컨트롤은 그냥 아수라 평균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일찍 켰다. 아니야, 모아야 돼. 어우, 모아주네? 어, 넘어지네? 이러면 안 되거든요? 어우, 안 보인다. <laughs> 안 보여. 힘깡 정카 쳤어요? 아유, 빡세게도 하셨네. 오케이, 컷. 다음. 어, 이것도 시간 괜찮네. 아유, 탱탱볼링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좋아. 나가요, 다. 끝. 나 까먹었어. 근데 이제 각성기 언제 썼더라? <laughs> 각성기 언제 썼더라? 아, 뿌앙뿌앙하고 이제 끝나기 직전에 했나? 근데 그 뿌앙뿌앙이 언제 나오지? 이제 슬슬 나오나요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아, 나온다. 뿌앙뿌앙 나왔네. 아야. 자, 뿌앙뿌앙이가 나왔어요. 다음 뿌앙뿌앙 때 쓰자. 여기서? 오케이. 이러면 딱 되지. 어, 좋아, 좋아. 아주 클린한데? 음, 좋아. 어, 잠깐만. 이런. 얘 이번엔 안 해요. 헐, 너무 늦었다. 아, 너무 일찍인데? 뭐야, 근데 누구야? 아, 이 패턴이지? 맞다. 어잉? 나 왜 죽었니? 응, 부활하면 그만이야. 또 하면 그만이야. 코인을 뭐 세 개 쓸 수도 있지, 안 그래요? 인정? 어, 인정. 이런 날도 있는 거지. 맞아. 저 다음 패턴이 저거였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. 어, 좋아. 꽃게까지 같이 돌아왔고요. 예, 올라오지 않을래? 나 왜 기절 걸림? 어, 죽으셨네? 죽으셨으면 안 살아나도 돼요.
야, 꽃게야, 좀 비켜봐. 형 바빠. 어떠긴 뭘 어때, 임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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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잠깐만. 야, 야, 타임, 타임. 아, 얘 안 돼. 잠깐만, 타임. 형아가 이거 먹어야 돼요. 먹었다. 형 간다. 아, 먹었는데. 야, 지금 먹었더니 짜증나게 하고 있어. 일로와. 어, 이거 지금 해야겠다. 어, 이거 터지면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잡아버렸어? 아이, 좀 절로 가. 어, 이제 두 개 남겼잖아. 이제 안 죽으면 되는 거죠? 이제 한 개 남길 때도 있는 거고. 열, 열 줄 정도 남겼을 때. 근데 무조건 성공하진 않네, 내가. 어, 나도 잘하는 게 아니니까 무조건 성공하진 않네요. 아파요. 아파요. 아이고야, 아주 시끄러워 죽겠어. 보글보글. 어이? 야, 너 왜 갑자기 그 패턴 써? 어, 원래 썼나? 음, 킹아. <laughs> Backstep 개꿀잼인데요? Backstep 너무 재밌는데? 알았어, 지금 이거 패라고? 아, 로터스님께서 압사시키라 했어? 오케이. 달달하게 먹고 갑니다. 어이구. 안 돼.
너희 먹이로 주마.
아! 알았어, 이거 먹을게. 자, 뽀글뽀글. 음, 그거 안 맞아. 일로와. 꽃게야, 일로와. 꽃게야. 그렇지, 와야지. Backstep 두 번 되는 버그 이거 언제 고쳐주냐?
너희 먹이로 아름답지 않는
이거 backstep 두 번 되는 버그 언제 고쳐줘?
아이고, 이번 십 원 좀 촉박하네요. 이렇게 딱, 사, 천천히. 일 분 정도 남겨줄게요, 그래도. 아, 시끄러. 딜이나 먹어. 나 코인 하나 더 쓸게요. 난 딜할게요. 어? 나이스. 각성기 터트려야지. 음, 개꿀이야. 이제 점프할 거야. 어, 야, 스테레오페 죽어봐. 어? 아! 안 돼! 아! 안 돼, 제발! 나가면 안 될까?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잠깐만, 에반데? 어, 나 보상 안 떴어? 나 보상 안 떴어? 아, 진짜? 어, 야! 입장 된다. 어, 스고. 야, 님들, 뭐야, 클리어하면서 나가면 되네요. 클리어하면서 알트 에프 하면 되네. 야, 다음, 다음 준비해라. 어, 또 쩔해줄게. 자, 다음 사람.